통합진보당의 운명을 가를 헌법재판소의 선고가 하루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우리 헌정 사상 처음 있는 정당 해산 심판 선고는 어떻게 이루어지고 어떤 결과를 가져올까요? 정호윤 기자입니다.
헌법재판소가 내릴 수 있는 결정은 크게 네 가지로 압축됩니다. 각하와 심판 절차 종료 선언, 기각과 인용으로 인용 결정이 나면 통진당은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되고 그 밖엔 정당의 지위를 유지하게 됩니다. 인용 결정이 나려면 헌법재판관 9명 중 6명 이상이 찬성해야 한다고 헌법은 규정하고 있습니다. 헌법재판소법 23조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당 해산 결정의 효력은 헌법재판소의 선고와 동시에 발생합니다. 헌재가 인용 결정을 하게 되면 정당 해산을 명하게 되고 이런 결정서를 정부와 국회, 중앙선거관리위원회로 보냅니다. 선관위가 정당법에 따라 집행을 하게 되면 통진당은 사라지게 됩니다. 반대로 정당을 해산할 만한 요건이 부족하다고 판단한다면 헌재는 기각 결정을 내리게 되는데 일단 한번 기각을 하면 정부는 같은 사유를 들어 또다시 정당 해산 심판을 청구할 수 없습니다. 정당 해산의 절차적 요건이 충분치 않거나 정부가 제소권을 남용한 경우엔 각하 결정을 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심판 절차 종료 선언은 쉽게 말해 정부가 심판 청구를 취하할 경우 내려지는데 이럴 가능성은 사실상 없습니다. 청구부터 선고까지 410일, 18차례의 변론, 벼랑 끝 대척점에선 정부와 통합진보당의 싸움, 운명을 가를 시간이 눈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뉴스Y 정호윤입니다.
네, 통합진보당 해산 심판은 결국 9명의 헌법재판관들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네, 9명 중 6명 이상이 찬성하면 정당 해산 결정이 내려지는데요. 이재동 기자가 재판관들의 성향을 분석해봤습니다.
통합진보당의 운명을 결정하게 될 9명의 재판관들. 재판관들은 모두 대통령이 임명하는데 이 중 3명은 국회에서, 또 다른 3명은 대법원장이 지명하게 됩니다. 그래서 누가 추천했는지를 살펴보면 재판관들이 어떤 성향을 갖고 있는지 조심스럽게 짐작해 볼 수가 있죠. 박근혜 대통령이 추천을 한 서기석 재판관, 보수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국회 여당 몫의 추천을 받은 안창호 재판관, 또 양승태 대법원장이 추천한 이진성 재판관 역시 보수 성향이 짙습니다.
반면 이용훈 전 대법원장의 추천을 받은 이정미 재판관은 진보 성향으로 보는 시각이 많고요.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이 임명한 검찰 출신 박한철 소장은 보수 성향, 국회 야당의 추천을 받은 김이수 재판관은 진보 성향으로 분류됩니다. 양승태 대법원장이 추천한 김창종 재판관도 진보보다는 보수에 가깝습니다. 여야가 협의해 추천한 광일원 재판관입니다. 특별한 색채가 있다기보다는 중도로 보는 시각이 많죠. 마지막으로 서울고등법원장 출신의 조용호 재판관, 역시 박근혜 대통령이 임명해 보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종합해보면 9명의 재판관 중 보수는 6명, 진보가 2명, 여기에 중도가 1명, 이렇게 분류할 수 있겠네요. 개인 성향만을 놓고 보면 통진당은 해산이 유력합니다. 그렇지만 속단은 금물입니다. 이제껏 이 9명의 재판관이 내린 판결을 보면 반드시 개인의 성향과 판단이 일치하지 않는 경우가 많기 때문인데요. 다시 말해 뚜껑을 열기 전에 결과를 예측하기는 누구도 쉽지 않다는 겁니다. 뉴스와이 이제동입니다.
헌법재판소의 정당 해산 심판 선고 기일을 하루 앞둔 통합진보당, 비상체제를 선언하고 총력 투쟁에 들어갔습니다.
네, 새누리당에서는 통합진보당을 해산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나왔습니다. 이한승 기자입니다.
통합진보당이 투쟁 수위를 최고조로 끌어올렸습니다. 신임 대표 선출을 위한 당직 선거를 중단하고 최고위원회를 강제 해산 저지 민주수호 투쟁본부로 전환했습니다. 김미희, 김재연, 이상규 의원 등은 국회 본회의장 앞 계단에서 연좌 농성에 들어갔습니다.
통합진보당의 정치적 견해에 대한 찬반 여부와 관계없이 사상과 양심의 자유, 정치활동의 자유가 보장되는 대한민국을 위해 함께 나서 주실 것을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헌법재판소 앞에서 긴급 연석회의를 열고 대책도 논의했습니다. 반면 새누리당에서는 통합진보당을 해산해야 한다는 공개적인 주장도 나왔습니다.
통진당의 위헌성은 공식 문서에 의해서 입증되고 있다. 따라서 헌법재판관들도 이런 공식 문서에 기초해서 합리적 판결을 할 것이다. 위헌 판결을 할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김태호 최고위원은 어떤 결과가 나오든 헌재 결정을 존중해야 한다며 정치권이 더 이상 갈등을 증폭시켜서는 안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새정치연합은 당 차원의 공개적인 언급을 자제했습니다.
통합진보당 해산 결정이 나올 경우 야권 연대를 통해 통합진보당의 원내 진출을 허용한 원죄에서 자유로울 수 없다는 판단이 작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뉴스와이 이한승입니다.